Thingy that just popped up.
달려. 아.
Next up, you need to make a jump to the right side.
야, 야, 점프. 나 이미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돼? 이야. 안 되는데? <laughs> 간다. 이야, nice. 어? 어?
Well, come on, throw see what you got.
덤벼 이 새끼야, 덤벼. 마, 니 쌈 좀 잘하나? 니 좀 치나? 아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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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Oh, but
뒤져, 뒤져, 아, 뒤져, 뒤져. 아, 왜 안 맞아? <laughs> 야. 튜토리얼 합방 전까지 깰 수 있을까? 제가 컨트롤 게임을 안 하는 이유입니다, 여러분. 아시겠습니까? 아다드 아!
몽나님 이리만 하는 게 이유가 있구나.
내가 제일 잘하는 게임이 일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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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oh, snap.
야! 야, 너무 아프잖아! 어, 뭐야, 얘?
Leggies and run for your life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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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때리지 마! 때리지 마! 가둬놓고 패는 게 어딨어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. 뭐 일단 해보죠.
맞아, 우리 그냥 친목 도모잖아.
뭐, 에이, 뭐.
와, 주먹으로 친목을 다진다, 우리. <laughs> 미치겠다.
<laughs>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
아, 다지기는 하네요.
음,
<laughs>
솔로 한번 하실?
어, Good good.
어,
가자.
가보자고.
이제
와, 큰일 났다.
우와, 핫!
잠깐만.
다 딱대! 이야!
어떻게 잡냐고!
이야! 아!
어, 잡았다.
이야!
와! 아, 몽나야!
이야!
몽나야! 계속 전지사주야, 지금.
이야! 회전 회오리!
<laughs>
야! 회전 회오리!
어, 이거.
아!
오!
아, 와, 뭐야?
나이스! 아니, 무기가, 무기가 좋은데?
네.
이야, 야, 야, 와!
어디 만지시는 거예요?
다 딱대! 언니들이지만 봐주지 않겠어.
진짜 너, 아니, 이거 어떻게 잡냐고.
언니들이지만 봐주지 않겠다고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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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아, 잠깐만, 내가 나 스스로 쳤어. 아, 언니.
가까이만 가면은
아니, 몽나야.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언니, 언니,
완전 어려운데.
사기템이야.
언니.
<laughs>
아무도 몽나를 막을 수 없다.
오호, 이야.
진짜.
들어서.
<laughs> 왜 저래, 왜 저래.
이소령의 환생이다. 아!
아니, 개웃기네.
뭐야?
아!
아!
야, 잠시만.
잠깐만, 내가 나 아, 언니 이거 놓으세요.
아, 잠깐. 아, 잠깐.
언니 이거 놓으세요. 아! 어, 어, 언니, 언니, 언니 잡지 마세요.
어, 나 기절해.
아, 죽었다. 아, 언니 죄송해요.
어, 어, 어.
죄송해요. 머리채는 잡지 말아주세요. 내가, 내가, 내가 잡아. 내가 잡아. 내가 잡아. 아니야, 이거 갖다 버려 그냥. 이 추악한 거 갖다 버려 그냥.
아니, 근데 어떻게 쓰는 거야?
갖다 버려.
몽나야, 몽나야, 방금 뭘 버린 거니?
아무도 쓸 수 없어. <laughs> 이, 이, 에이,
하지마, 몽나야, 제발 그러지 마.
나 마늘 다지듯이 다질 거야.
몽나야, 쟤 좀 말려봐, 쟤 좀 말려봐, 쟤 좀 말려봐, 쟤 좀 말려봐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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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!
언니 잘못했어요.
아, 됐다, 됐다.
<laughs> 안 그럴게요.
아, 돈가스가 막 생기네.
에에에, 또 재밌는 거 주웠다. 언니! 찌리찌리 짜라짜라 찌리찌리 짜라짜라.
너 뭐 들고 왔어, 또?
아,
아!
너 뭐 들고
처음에
아,
왔어?
쳤다가 마지막에
어?
잘못했어요.
뭐 들고 왔어?
주워.
이상한 거 안 주워 다닐게요.
<laughs> 이상한 거 주웠잖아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미끄러졌어. 아, 아, 어때?
아니, 네.
야! 야!
에차! 어, 뭐야?
어!
에, 뭐야?
안 돼!
에, 뭐야?
안 돼!
뭐야? 뭐야?
안 돼!
뭐야? 뭐야?
뭐야?
뭐야?
잘못했어요. 다시 옛날의 영광을 되찾겠어.
아니 잠깐만.
이거 뭐야, 이거 개빨라.
아!
이거 공속 뭐야? 한참 무제한이야 이거.
개빨라.
저리 가!
미친.
저리 가!
야, 그만!
저리 가! 아!
아, 그런 거 갖고 놀면 안 돼.
안 돼요. 언니, 언니 저리 가세요.
아, 안 돼!
안 돼. 오, 나이스.
아, 오!
언니, 언니 죽어. 잘 가요.
바이. 와, 몽나 진짜 잘해. 아.
이거 사진 찍으러 가자.
막내 반란 이런
뭐야, 이거 움직일 수 있어?
사진 찍으러 가자. 사진.
뭐야?
예, 하나, 둘.
아!
<laughs>
아, 뭐 이래.
자세가 왜 저래?
재밌다.
재밌다.
재밌다, 진짜.
아, 진짜 재밌다.
이거 좀 재밌어 보이던데.
약간 사이 좋아지는 것 같아.
좋아지는 거 맞지?
어, 저 좋아지는 것 같아.
이거 가운데 자기장 올라와가지고 쇠떡이 잡아야 되는 거야.
아니 다들 왜 이렇게 다.
손 들어. 제대로 잡지도.
몽나야, 우리 휴점할래?
손 들어.
아, <laughs> 미, 미, 나 손 들고 있어.
<laughs> 손 들어.
나 손 들고 있어.
손 들어.
나 손 들고.
손 들어.
어.
두시야, 잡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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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소중.
나, 나 잡아.
어, 망했다.
나 잡아.
망했다.
아니야.
안 돼, 나는 죽는다.
으아. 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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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내 머리 너무 머리.
어! 어! 와, 살았다! 나이스! 언니, 에이, 에이, 언니, 저리가.
아, 아니, 너 치워.
이야! 야! 나이스!
와.
<laughs>
와, 몽나게.
역시.
예.
<laughs>
아, 내가 제일 발발. 아, 잘못했어요. 아, 언니?
뚜러뽕 뭐냐?
이거, 이거 먼저 버려야 돼.
언니, 안 돼!
어! 아니야, 제발 놔줘!
안 돼! 안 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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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, 안 돼!
간다! 그렇지!
아! 금제당했어.
우와.
기절 엔딩.
죽었다.
와, 나이스.
뭐 기준이 뭐야?
언니, 나한테 왜 그랬어? 설명해봐.
멱살, 멱살 잡을 것 같아.
왜 날 발로 찬 거야? 나한테 왜 그런 거야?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, 힘 개쎄.
<laughs>
할래?
아, 이거 좋지.
드시야.
예, 내 거, 내 거 골라. 내 거야.
아, 나 엉덩이에 뚫었던 거.
내가, <laughs> 내 거야. 이제 안 놔줄 거야.
내 엉덩이.
감히 나한테서 벗어나려고 그랬어? 언니, 내 눈앞에서 바람 피는 거야?
아니야.
그 사람 누구야? 왜 back hug를 하는 건데? 이제 언니야.
야!
언니 내 거야. 그런 나쁜 거 들고 다니면 안 돼.
아니야, 나 엉덩이에 뭐야, 이거.
언니. <laughs> 그러면 안, 안 돼.
<laughs> 야, 이거 엉덩이에 뭐야.
아, 잠깐만. 같이 가자.
그건
아, 나이스.
우리 같이 가는 거야.
가자, 같이 가자.
너 깡패니?
이야.
너 깡패냐고.
오!
아, 아, 오!
와, 뭐야 이거?
돌아오는 거야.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.
자, 언니.
얘들아, 뭐야?
와, 이거 뭐야? 잠깐만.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. 아, 잠깐만. 진짜 돌아왔어.
야,
언니, 정이랑 망치가 싸웠을 때 누가 이길까?
망치가 이기지.
으, 정이랑 망치가 싸웠을 땐 정이 이겨.
와, 오!
이, 이, 어, 언니, 아, 언니, 이, 냐, 나이스.
혼자서 사망해. 아, 한 바퀴 돌아. 오? 나이스.
아,
사 등입니다.
몽나와 진짜 잘한다.
<laughs> 맵, 웨폰
몽나 진짜 잘한다.
진짜.
마스터야? 나도 안 돼.
자기들이
<laughs> 아니, 고양이를 토끼가 이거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토끼 뭐야?
육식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 안 돼!
가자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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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
이, 이,
몽나 잘 간다.
몽나!
이, 야, 이야,
하!
와, 몽나 좋아.
이야. 어우, 볼 아파.
아, 죽겠네.
좀, 좀 광대를 내려보는 시간을 가질까요?
아, 어떻게 가져요, 그거?
어떻게 어떻게 해요?
<laughs> 오.
오요?
오, 아, 오.
<laughs> 오.
오. <laughs>